반갑습니다. 부산 명장동 구가사 정주입니다. 오늘은 제가 우담바라를 받고 앞전에 유튜브에 이제 방송을 했는데 이 방송을 보고 우리 보살님들이 들어 좀 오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 보살님들이 여러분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담바라 친견을 하시고 또 내가 전에 있던 절에도 우담바라 꽃이 피었기 때문에 그런 경험들도 있는 보살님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보살님들이 우담바라 피었다 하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오늘 친견하러 오셨거든요. 그래서 우담바라를 친견을 하고 나면 굉장히 우선 보는 그 순간에도 기분이 좋고 아주 그냥 감흥을 받는데, 이 감흥을 받고 가고 나면은 집에 가면 얼마나 좋은 일이 생기겠노? 그렇겠지요. 그래서 오늘 우리 보살님들이 이렇게 오셔가지고 유튜브도 또 이렇게 같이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보살님들이 우담바라 친견하는 모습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보살님들이 우담바라 친견을 하시려고 쭉 서가 계시는데, 자, 보살님들, 자, 여기 한번 잘 보십시오. 눈에 잘 담아지리라 믿습니다. 피어 있습니다 해도 전혀 눈에 못 담는 분들이 들어 계십니다. 그는 와 그렇겠노?
안 보여서 그런 거예요.
안 보이지. 물론 안 보이지. 안 보이니까 눈에 못 담지. 그거보다도 우담바라는 꽃이 무슨 꽃인지 그 자체도 모르고 꽃이 피었다 하니까 벌써 question mark가 먼저 붙어가 오는 분들은 절대로 꽃이 안 보입니다. 너무 신기하지요? 우리 노보살님은 옛날에도 그 소리 많이 들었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다 우담바라 친견을 하고 가셔도 그분은 세 번, 네 번 와도 눈에 안 담아집니다. 그러다가 한 번은 딱 오셔가지고 진짜 여기 있네, 너무 좋다 이라고 눈에 담아 가신 분이 계시거든요. 자, 잘 한번 보십시오.
네, 스님. 저 우담바라 좀 피었다고 그래서 제가 이제 왔거든요.
예.
근데 사진으로는 많이 봤어도 뭐 그림 같은 거나 뭐 방송에서 많이 봤어도 실제 이래 보는 건 오늘 처음이거든요.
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진짜 너무 신기합니다.
보살님뿐만 아니고 어떤 분은 60년, 70년, 70년 만에 처음 이제 접하신다는 분도 계시고, 그런데 지금 이렇게 우담바라를 딱 지금 친견은 하셨는데 어디서 오셨습니까?
예. 예, 예. 예. 네. 네, 저 언양에서 왔습니다.
멀리서 오셨네요.
예.
그래, 우담바라 친견 잘 하시고 우담바라 딱 보실 때 어떤 마음으로 보셨어요?
아, 전 우선에 뭐 다른 생각은 없고요. 너무 신기하니까. 아, 어쨌든 도와주십시오. <laughs> 할아버지 저 좀 도와주세요. 그거밖에는 생각이 안 났습니다. <laughs> 너무 신기해서.
맞습니다. 지금 요즘은 다 이렇게 모든 것이 어렵고 힘든 그러한 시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보살님들 마음이 다 산란합니다.
예.
그래서 본인의 일이 잘 안 될 때도 힘이 들지만은 특히나 자식의 일이 있어가지고 애달플 때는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노, 그죠?
예.
그래서 이 우담바라 친견을 하고 열심히 기도를 하면은 더러더러 좋은 일도 생긴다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보살님들 나가시는 분들 보셨지요? 몸이 정말 아파갖고 지금 병원에 누워 계시다가 간신히 와서 또 우담바라 친견을 하고 가신 분도 계시는데, 아, 우리 보살님 어디서 오셨어요?
창원에요.
창원요? 아이고, 멀리서 오셨네요.
예. 네.
고맙습니다. <laughs> 자, 우담바라 친견 잘 하셨죠?
예.
예.
신기하네요.
그렇죠.
예.
제가 전에 우담바라를 처음에 내가 받았을 때 KBS, MBC, SBS 방송이 다 나갔는데 그때는 어떻게 했냐면은 방송국에서 나를 데리고 가가지고, 예, 미생물학 박사한테도 갔고 피부과 박사한테도 가가지고 다 이제 검증을 받고 했는데, 지금 우리 이 같은 경우에는 검증받을 수도 없는 것이고 받을 필요도 없겠지. 그래서 좋은 일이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요 노보사님 같은 경우에는 진짜 우리 처사님이 기도도 굉장히 많이 하셨고 정말 기도를 108배를 한 몇 달 동안 계속 달아서 하셨죠. 그렇게 하면서 하다 보니까 진짜 교통사고가 엄청 크게 날 것도 차는 다쳤는데 아들은 하나도 안 다쳤다. 그런 경우도 있었고, 어떤 분은 우담바라 그 내가 이따가 이제 카드를 해서 또 나눌 건데 카드를 지니고 다니다가 교통사고가 나가지고 정말 엉망이 됐는데 사람은 한 군데도 안 끓키고 그렇게 넘어가는 경우도 더러더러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우담바라의 위력이 얼마나 좋겠노.
예.
오늘 잘 오셨죠?
예.
응. 우리 보살님 어디서 오셨어요?
전 창원에서 왔습니다.
아이고, 멀리서 오셨네요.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창원에서 단체로 오시는겨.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자, 우담바라 친견하시고 어쨌거나 가정에 좋은 일이 생기기를 빌고 또 열심히 기도해서 좋은 일이 있어 봅시다.
네, 감사합니다.
자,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해보세요.
아, 올해는 자식들이 지금 임신을 해야 되는데 아기를 가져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하니까 올해는 그 일만 좀 풀렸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응. 그래, 우담바라 친견하면서 지극정성으로 한번 기도해 봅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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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그러고 우리 우담바라 애기 한 낳아보자.
네. <laughs>
<laughs> 자, 우리 보살님 어디서 오셨어요?
창원에서 왔습니다.
아이고, 진짜 창원에서 단체로 오셨네.
예. <laughs> 예.
고맙습니다. 우리 보살님이 어떻게 소식 접하고 이래 오시는기요?
아, 우담바라 꽃이 피다 해서요. 꽃을 보면 좋은 일이 생길 거라 해서요.
예.
그래서 막 열일 제치놓고 달려왔습니다.
와서 보기 좋지요?
너무 좋아요. 기분 좋아요.
잘 온 것 같지요?
예.
그래, 앞으로 열심히 기도 많이 하시고, 그래, 우리 열심히 한번 달려봅시다.
예. 예.
예, 우리 노보살님은 지금 멀리서 저 양산에서, 덕에서 지금 몸도 안 좋으신데 여기까지 오셨습니다.
예. 아이고, 너무너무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 보살님 고맙습니다. 앞으로 내가 바랄 때는 우리 보살님은 자식들 다 낳아놓고 보살님 몸만 건강해지도록 열심히 기도합시다.
예,
저도 그렇게 열심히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우리 보살님 어디서 오셨어요?
초랑서 왔습니다.
아, 그래도 저랑 좀 가깝다.
네.
좀 가까운데, 자, 우담바라 친견하셨죠?
네.
그래, 친견하니까 마음이 어때요?
마음이 좀 편안합니다. 좀 뭐라고 할까, 이게, 그러면서 좀 마음이 좀 더 착하게 살아야 되겠다 하는 생각도 듭니다.
세상에 이런 일도 있을까? <laughs> 네. 예. 어쨌거나 우리 보살님 소원이 있을 때 열심히 기도해서 우담바라 친견하고 그 바람을 가지고 열심히 기도해갖고 좋은 일이 있기를 빕니다.
네. 네. 네, 우리 아이들도 좀 잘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그렇죠.
이번에 기해년에 좀 잘 풀려서 하는 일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우라바다만 믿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아, 그리고 스님 있잖아요.
네.
스님 손에 우담바라 한 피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한 번 피는 것도 어렵다 하는데 스님 손에도 피웠지.
그렇죠.
또 여기 또 할아버지인데도 꽃이 이렇게 피웠지. 이건 진짜 너무 경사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담바라는 아마 정주 스님하고 굉장히 깊은 관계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우담바라 꽃을 받아가지고 손에 전부 이렇게 페트병으로 막음을 해갖고 있을 때도 이 손을 움직이지도 못하고 씻지도 못하고 있은 거 우리 보살님 다 보셨거든. 보살님들이. 그래 보셨는데 그렇듯이 우담바라를 몸에 피우신 사람은 인류 사상 아직까지 이 정주 스님 빼고는 아무도 없었다 합니다. 그래 얼마나 좋겠노. 그래서 우리 보살님들이 한 번씩 오셔가지고 나하고 얘기하고 또 상담도 하고 이렇게 해서 많이 힘들 때는 천도제도 하고 이래 하다 보니까 좋은 일도 들어 생기고 진짜 아픈 사람들이 많이 낫는다. 우리 보살님 보셨지? 그죠?
예.
응.
아, 진짜 많습니다.
예, 정말 힘들어가지고 걸음도 제대로 못 걷는 분들도 많이 좋아졌고, 그래서 그런 이제 사명감을 가지고 또 이 스님은 더 열심히 해야 안 되겠나.
예,
우리 보살님들이 오늘 이래 오셔가지고 다 동참을 해주시니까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어쨌거나 간에 이제 이양 우리 국가사에 인연이 됐고 또 이래 인연이 된 이상은 다 각 가정에 다 좋은 일들이 다 생겨야 안 되겠나. 우리 보살님은 보살님대로, 보살님은 또 손지를 봐야 되겠고 <laughs> 우리 보살님도 좋은 일이 생겨야 되고, 우리 보살님도 자식에 대한 어떤 좋은 일이 있으면 좋겠고, 우리 노보살님은 또 건강해야 되겠고, 또 우리 보살님도 건강해야 되겠고, 그래 우리 모두 다 좋은 일이 생기도록 열심히 기도해 봅시다. 예, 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지금 이제 기해년이 다 지났고 이제 경자년이 이제 다 다가왔습니다. 25일 날이면은 정월 초하루가 되겠죠. 그래서 기해년에 모든 나쁜 일들은 다 훨훨 다 날려 보내시고, 이제 경자년에는 우리 또 여 산신 할배한테 이제 다 이렇게 우담바라도 펴가지고 친견도 많이 하시고 또 좋은 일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각 가정마다 좋은 일이 다 생겨가지고 아주 편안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고, 또 그렇게 하려면 어째야 되겠습니까? 우담바라 친견 많이 하셔야 안 되겠는게요. 그죠? 우담바라 친견하러 많이 오시고 또 뭐 삼재도 있고 정초도 있습니다. 기도 많이 올려주시고 열심히 기도해서 가정에 빛이 반짝반짝 나도록 그렇게 한번 만들어 봅시다. 우담바라의 원력으로서 스님이 열심히 기도해서 각 가정에 좋은 일이 생기도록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